예, 비하인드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박성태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예.
예, 첫 번째 키워드 열어보죠.
첫 번째 키워드는 솔직한 원내대표입니다.
예, 어느 원내대표 많아서.
예, 자유한국당의 김성태 원내대표인데요.
예, 예.
오늘부터 육 일삼 지방선거 선거운동이 시작됐는데 자유한국당의 김성태 원내대표도 어, 자체적으로 만든 유세 지원단을 이끌고 선거 지원 유세에 나섰습니다.
예.
그런데 이 유세 지원단의 이름이 살아야 한다 유세 지원단입니다.
예.
오늘 첫 지원 유세를 시작을 했는데 김성태 원내대표는 기자들에게 어, 절박한 심정으로 안 뛰면 한국당이 전멸할 것이다 라고 절박한 심정으로 얘기를 했습니다. 이미 이름부터 예, 그렇습니다.
그래서 살아야 한다인가요? 슬로건이? 예, 예.
어, 이 유세지원단은 당의 공식 기구는 아니고 원내대표단 중심으로 김성태 원내대표가 주도해서 꾸렸습니다.
예.
어, 살아야 한다라는 표현은 사실 김성태 원내대표가 이전에 원내대표 경선 때 나설 때 모습인데요. 종종 써왔기 때문에 저 이름은 김성태 원내대표가 지은 것으로 추정됩니다.
예, 뭐 그만큼 이제 절박하다는 그런 표시가 될 텐데, 근데 그 같은 당의 당 대표는 지방선거를 굉장히 자신하고 있잖아요.
예, 예, 그렇습니다.
예.
어제 홍준표 대표는 당의 정밀 여론조사 결과라며 열일곱 개 광역단체장 중에 아홉 개를 승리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.
예.
아, 즉 원내대표는 절박하다라고 했는데 당대표는 승리를 자신한 건데요. 그래서 제가 당 핵심 관계자에게 이거 어떻게 이해되냐라고 묻자 그냥 중간쯤 봐달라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.
예.
어, 오늘 살아야 한다 유세지원단의 첫 유세 지역은 서울 강서구 화곡동이었는데요. 이 지역에는 김성태 원내대표의 지역구가 있습니다.
예.
전국에 절박한 곳이 좀 많겠지만 일단 강서구가 변방이라며 강서구부터, 강서구부터 유세 지원을 시작을 했고,
아, 본인 지역구부터요?
예, 그렇습니다.
예.
그래서 수원 경북을 거쳐서 유, 부산에서 이박 삼일 동안 유세를 할 예정입니다.
예. 그 두 사람이 이른바 투트랙으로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? 한쪽에선 어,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게 약간 이제 엄살을 좀 보여주고, 한쪽에선 걱정 마라 다 이긴다 이렇게 해서 투트랙 아닌가 하는 생각도 얼핏 들긴 합니다. 워낙 얘기가 다르니까.
예, 결과적으로는 충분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.